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애틀랜타와 워싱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의 난조가 완패로 이어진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맥스 프리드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삼 일 컵스 원정에서 삼 안타 이 실점 완투승을 거둔 프리드는 에이스란 무엇인지 스스로 몸으로 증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워싱턴 상대로 강하기도 하고 야간 경기에서도 삼 승 일 패 이 점 칠칠의 두 번의 완투승 모두 야간 경기에서 나온 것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파커와 로우 상대로 아담 듀발의 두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력의 감소가 여전히 뼈아픈 부분입니다. 아쿠냐 주니어의 빈자리는 확실히 휑한 모습입니다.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제 몫은 확실히 해냈습니다. 타선 폭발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워싱턴 내셔널스는 제이크 어빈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미네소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어빈은 홈과 원정의 투구 특징이 바뀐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애틀랜타 상대로 홈에서 이 점 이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최근 원정 투구가 좋지 않고 야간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오 점 사영으로 부진하다는 건 최대의 약점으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찰리 모튼을 완파하면서 씨제이 에이브럼스의 솔로 홈런 포함 여덟 점을 득점한 워싱턴의 타선은 무려 열다섯 개의 안타를 때려내면서 좋은 타격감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확실히 낮 경기 그리고 최근 시리즈 일 차전의 타격은 좋은 편입니다. 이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네 점차 경기에서 승리조를 가동시켜야 하나 싶습니다. 현재 애틀랜타의 공격력을 감안했을 때 일 회 초 사 실점은 이미 경기가 끝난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나 프리드의 투구는 워싱턴에게 힘들다는 게 문제입니다. 최근 워싱턴은 강속구 투수에게 상당한 약점을 보여주고 있는 편이고 야간 경기의 프리드는 에이스 모드 그 자체입니다. 반면 최근 어빈은 원정 투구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미네소타와 캔자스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날릴 뻔했던 미네소타 트윈스는 시미언 우즈 리차드슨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삼 일 워싱턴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리차드슨은 팔십구, 오 이닝 투구는 좋은 모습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홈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점, 그리고 야간 경기에 매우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건 승부를 걸어볼 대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마시와 앤더슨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미네소타의 타선은 홈런 두 발 오 득점이 말해주듯 작년에 미네소타 마냥 홈런에 승부를 거는 팀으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능력은 확실할 듯합니다. 그러나 구 회에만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와르르 무너진 콜 샌즈의 투구 때문에 후유증이 좀 남을 것입니다.
막판 추격이 아쉽게 실패로 돌아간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콜 레이간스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이간스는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십삼 이닝 삼 안타 십구 삼진 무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미네소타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정에서 강하지만 야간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오 점 오일로 흔들리는 문제를 해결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조 라이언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구 회 초 상대 실책을 묶어서 총 다섯 점을 올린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막판에 나름 타격감을 상승시켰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그러나 구 회 말 이 사 이십삼 루의 동점 찬스에서 중심 타자인 바비 위트 주니어가 허무하게 물러난 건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마쉬의 칠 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소모를 줄인 건 다행스럽습니다. 전날 무난하게 끝날 것 같던 경기는 윌리 카스트로의 어이없는 송구 때문에 대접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역전당하지 않은 건 홈 미네소타의 저력일 듯합니다. 최근 양팀의 타격 결과물을 고려한다면 우즈 리차드슨과 레이간스의 경기는 오 회까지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원정에서 캔자스시티의 후반 경기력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전날 미네소타는 승리조 삼 인방을 투입하고도 신승을 거둔 후유증이 남을 것입니다. 캔자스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육 연패로 이어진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마이크 클레빈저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사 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클레빈저는 홈에서도 무너졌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흔들린 제구를 살려낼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의 가장 큰 변수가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베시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에릭 스완슨 상대로 터진 개빈 시츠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홈런을 제외한 구 안타가 모두 산발이었다는 게 현재의 팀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칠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당연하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마지막 이닝의 결정적 두 점 홈런을 허용한 존 브레비아의 투구는 이번 시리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결과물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케빈 가즈먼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사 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가즈먼은 최근 두 경기 연속 큐에스로 기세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원정에서 이 승 이 패 이 점 육육으로 원정 투구가 더 좋긴 하지만 야간 경기에서 흔들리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나스트리니와 브레비아 상대로 홈런 세 발로 다섯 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홈런으로만 모든 득점을 올린 게 이채롭습니다. 즉, 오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홈런을 허용한 에릭 스완슨을 빠르게 교체한 건 잘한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구 회 초 터진 데이비스 슈나이더의 두 점 홈런이 아니었다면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 한 발로 인해 토론토는 마무리를 아꼈고 이번 경기의 선제 분위기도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냈습니다. 클레빈저가 홈에서 강하다고는 하지만 직전 투구는 매우 좋지 않았고 토론토의 타선은 원정에서 제 몫을 해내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직전 야간 경기에서 가즈먼의 투구는 분명히 이전보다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밀워키와 시카고 컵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기선 제압에 성공한 밀워키 브루어스는 프레디 페랄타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삼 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페랄타는 마이애미 상대로 좋을 때의 모습을 회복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육 일 컵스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 야간 경기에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저스틴 스틸의 부활투에 완벽히 막혀 있다가 팔 회 말 컵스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윌리 아다메스의 쐐기 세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후반 경기력은 우위에 있음을 증명해냈습니다. 이제 좌완 투수가 나온다고 브라이스 투랑과 살 플레릭을 라인업에서 제외하는 짓은 하면 안 될 듯합니다. 개서 이후 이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브라이언 허드슨은 방어율을 영 점 오구까지 끌어내리면서 이보다 더 나은 마당쇠는 없다는 걸 증명 중입니다. 타선과 불펜의 부진이 오 연패로 이어진 시카고 컵스는 벤 브라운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사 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브라운은 삼 일 휴식 후 등판치고는 매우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경기 투구는 좋지 않은데 사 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게서와 허드슨의 투구에 막히면서 구 회 초 간신히 한 점을 올리는데 성공한 컵스의 타선은 피로를 극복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네 번부터 아홉 번까지 쉬어가는 코스가 되어버린 건 시리즈 내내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두 경기 연속 경기를 폭파시켜버린 마크 라이터 주니어의 기용 방법을 재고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컵스의 타선은 팀 전체가 피로도에 찌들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라인업을 거의 바꾸지 않았다는 점이고 이번 경기까지는 이 피로도 문제가 발목을 잡을 듯합니다. 게다가 최근 우완 투수 상대로 부진하다는 점 역시 변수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브라운의 강속구는 위력적이지만 이닝 한계가 명확하고 밀워키의 타선은 강속구 대처는 어느 정도 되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최근 컵스가 연패를 당하고 있는 최대 이유인 불펜 문제가 또 터질 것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텍사스와 애리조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텍사스 레인저스는 데인 더닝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더닝은 원정에 약한 문제가 그대로 이어지는 중입니다. 작년보다 금년 투구 내용이 월등히 좋지 않은 편인데 야간 경기 약점도 있는 터라 오 이닝을 잘 버틸 생각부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파블로 로페즈를 공략하면서 코리 시거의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텍사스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혼자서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코리 시거는 최근 타격감이 완벽히 부활한 모습입니다. 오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것 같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루징 시리즈로 이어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브랜든 파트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 일 다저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파트는 최근 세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원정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꽤 높은 편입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웨더스의 투구에 막히면서 팔 회 말 올린 한 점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애리조나의 타선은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흐름이 나오는 중입니다. 원정에서 우완 투수 상대는 충분히 승부가 되는 편입니다. 실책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한순간에 세 점을 허용한 케빈 긴켈의 투구는 갈수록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텍사스의 타격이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파블로 로페즈와 브랜든 파트의 최근 투구 레벨은 분명히 차이가 있는 상황입니다. 더닝의 투구는 분명 작년보다 좋지 않고 야간 경기 투구도 좋지 않습니다. 텍사스로선 이번 경기에서 오프너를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접전에서 텍사스의 불펜은 믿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